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일주 계해일주입니다. 이제 이렇게 쓰는 한자도 이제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그죠? 예. 자, 껍데기는 겁재다. 해중에 무토, 갑목, 임수가 있다. 육십 개 이렇게 하면서 지장간 다 해왔죠? 예, 인자는 다 해왔죠. 그 다음에 제왕지고, 이게 안에 정관이 들었고 상관이 들었고 그 다음 겁재가 들었다. 그 다음에 공망은 자축 공망으로서 하나는 비견이 공망이고 하나는 편관이 공망이다. 여기에 무엇이 장생하느냐? 해중에 갑목이라고 하는 상관이 장생하고 있다. 자, 그럼 겁재가 왔으니 일단 자기가 강하다, 수수가 돼서 고집이 있다지요. 그 다음에 비, 비견겁재가 지지에 앉았으니 그 고집으로 인해서 자기가 배우자 자리에 남자든 여자든 둘 다 불안한 상황이 되겠죠. 재성을 못 들어오게 만들고 관성을 못 들어오게 만드니까. 물론 이 안에 정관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근본적으로 겁재가 자리하고 앉아 있으므로 이제 재성이나 관성을 들어오는 거를 많이 막고 있는 상황이다. 그 다음에 이놈의 자식이 뭐냐면 상관이라고 하는 놈이, 이놈이 항상 숨겨져 있거든요. 겉으로는 맑은 척이죠. 그죠? 해수라고, 그러니까 계수라고 하는 게 맑은 놈인데 이게 큰 그릇이 아니면 뭐다 했습니까? 세속적으로 큰 부자가 안 되면 결국은 뭐다? 맑은 척하는 그릇 작은 것밖에 안 된다 이거. 맑다고 다 좋은 건 아니라 했죠. 예. 사주팔자는 뭐다? 얼마나 큰 부를, 얼마나 높은 벼슬을 갖고 가느냐가 이게 사주팔자의 목적인데 큰 부자가 아닌 게 맑아봤자 그거는 평생 야인이다. 근데 상관이 떠버렸죠. 상관은 머리가 좋은 거죠. 어, 머리가 좋아서 재능이 출중한데 이 출중이 큰 그릇이 안 되는 사람이 머리가 출중하면 아차하면 사기꾼 돼요.
그리고 겁재를 자기가 항상 대동하고 있기 때문에 남 거를 갖고 오는데도 능수능란하고, 그 다음에 남한테 빼앗기는 일도 많으므로 이게 자주 온다는 얘기예요. 성패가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가 고통이 온다. 그래서 배우자 복도 불안하면서 재물운도 같이 불안한 상태를 항상 끼고 가야 된다. 똑똑한 거를 똑똑하게 못 쓴다는 거죠. 어릴 때 공부는 잘할 수 있다. 근데 공부 잘하는 거하고 재관을 다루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죠? 예. 그래서 이 팔자는 너무 차갑기 때문에 무엇이 반드시 따라야 된다? 다른 지지에 화라든가, 예? 그 다음에 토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것도 따뜻한 토가 되겠죠. 차가운 축토라든가 건조한 술토는 그렇게 못 써먹을 것이요. 예. 따뜻한 기운이 받쳐줄 때 그나마 세속에서 이제 성공을 하는데, 성공도 큰 성공은 아니고, 계해일주가 큰 성공했다 그러면 팔자가 진짜 좋아야 돼요. 그 다음에 팔자에 다른 지지에 금수가 있다 그러면, 금수가 많다면 평생 재물운이든 가족관계운이든 인맥관리운이든 평생 고생할 것이다. 이게 이 팔자의 기본 틀이에요. 잘났다는 소리를 제가 한 번도 안 하잖아. 예. 그러니까는 자기 딴엔 똑똑한데 재능은 출중한데 성공을 못하니, 나 왜 이렇노? 항상 이제 고독감에 사는데, 그것이 나중에는 심하게 되면, 말 팔자가 많이 안 좋으면은 이제 남을 사기치게 되고, 또 이 상관기질 때문에 사기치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틀을 벗어나서 내가 어찌함 해볼까. 근데 돈 버는 건 결국엔 뭐예요? 정석이라는 게 있잖아요. 돈 버는데. 그죠? 그게 뭐예요? 돈 잘 버는 사람들의 목적이 뭐? 아, 돈 잘 버는 사람들의 패턴이 있죠. 방향이 맞았는가? 교사 체질도 아닌데 교사를 한다든가 이러면 힘들잖아요. 의사 체질이 아닌 게 의사하고 있다 그러면 맨날 성질 부립니다. 방향이 맞았는가? 그 다음에 그만한 노력을 했는가? 이 부분이 저 사람이 한 번씩 경쟁심으로, 이 겁재니까 뭡니까? 경쟁심으로 공부하는 것이지, 저 사람이 정말 노력을 인내를 하고 뭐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이 무리는 어느 무리로 다녀요? 주로 이 무리가 해묘미 그룹으로 다니죠. 끝끝내 무슨 그룹이에요? 목그룹이단 말이에요. 식상 그룹을 자꾸 쓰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인이 뭐하고?
인해 한몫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상관짓이란 말입니다. 자꾸 상관짓을 하려고 하는데 에너지가 뭉쳐있는 사람이지, 이거하고 반대가 뭐죠? 금이잖아요. 예? 이 사람이 못 쓰는 게 금이거든요. 금이 인성이단 말입니다. 인성은 공부인데 그 공부 쪽으로는 머리가 발달이 안 돼 있고 자꾸 그냥 틀 바깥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마인드가 많음으로, 예, 사기라든가 그 다음에 밀수라든가 한탕 도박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가서 자꾸 정석을 벗어나서 뭔가 내가 잘 살아보려고 하는 에너지 때문에, 그리고 경쟁심이 있으니 도박 같은 거 좋아하겠다 안 하겠다? 좋아하지. 승부욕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대체적으로 삶이 고달프다. 그런 걸 좋아하는데 마누라나 서방이 좋아하겠다 안 좋아하겠다? 어느 배우자가 좋아하겠느냐. 그래서 그럼 정석을 벗어났으므로 이런 재능을 출중하다 한들 뭐예요? 세속에서 성공 못하죠? 그걸 우리는 다른 말로 뭐란다? 자기, 자기가 넘어가 이제 힘든 상황들을 자꾸 만들어낸다. 연애도 어떻게 하겠어요? 고집으로 연애를 시작을 하겠죠? 부모가 말리더라도 그거 아니다 이래가면서. 예. 근데 남들이 볼 때는 맑은 척하고 보이는 기질이 있기 때문에 잘 속아 넘어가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저 사람 맑아 보이네, 막. 근데 알고 보니 쭉쟁이더라. 예. 그래서 이 팀 같은 경우에 막 이유 없다. 서방, 배우자가 없는 척하고 살아야, 무늬만 서방이든 무늬만 배우자든 하고 살아야 겨우 인연이 되지, 멀쩡한 서방 노릇, 멀쩡한 마누라복을 가지고는 사람들이랑은 같이 살기 힘들다. 남자는 처를 고생시킬 것이요. 그 다음에 여자 같은 경우에는 가뜩이나 이 상관이 안에 내재돼 있으니 상, 자식이 태어나 버리면 어찌 돼요? 남편을 밀어내는 게 기본적으로 상관이 안에 버티고 있잖아요. 근데 애가 자식이 남은 갑상관이 더욱더 더욱더 커지잖아요. 그래서 자식을 낳고 자식이 장성하게 되면 거의 막 살, 산, 살아있다면 이별이요. 안 그러면 사별하기도 쉬운 일들이 벌어진다. 그래서 다 하기도 쉽, 그 공부 인내 노력이, 인내 노력이 부족함으로, 인내 노력이 부족함으로 맨 처음에 공부 잘했다가 점점점 성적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학위라고 하는 거는 긴 세월 동안 가야 되는데 석사, 학사, 그러니까 학사, 석사, 박사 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다 하기가, 예, 인내, 금이 모자라서 쉽지 않게 된다. 그야말로 토가 좀 받쳐주고 있고, 토가 좀 팔자에 토가 좀 받쳐주고 있고, 토가 뭡니까? 관이죠. 그 다음에 금은 인성인데 이런 것들이 좀 받쳐주면, 좀 받쳐주면 좀 낫다. 그래도 좀 학교 이 년은 별탈 없이 할 수는 있지만, 공부가 인성이 받쳐준다고 해서, 공부가 받쳐준다고 해서 재관이 받쳐주는 건, 재물이 받쳐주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요런 케이스만 공부 좀 했지 그렇다고 세속적으로 잘 사는 건 아니다. 그럼 이 팔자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 결국엔 갑을 써야 돼요. 평생 갖고 난 게 지장간 갑이기 때문에. 그러면 자기 재능, 억수로 이제 잘 갈 때입니다. 잘 갈 때 재능 또는 남들이 못 따라오는 전문 기술을 가지고, 예? 솔직히 말하면 좀 직장길로 가는 게 수월타 이 소리예요. 나중에 요 말하겠지만 여기서는 병정재가 해를 만나면 절지고요. 정편재가 해를 만나면 태지, 세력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무토정재가, 무, 아, 무토정관이 역시 절지고, 기토편관이 태지가 되므로 역시 이 팔자는 세력이 없단 말입니다. 그럼 재도 관도 세력이 없다면 이런 거를 덜 타기 위한 방법은 뭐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라도 타고 갈 수 있는 방법은 요건 직장이단 말이에요. 사업길로 나오게 되면은 그 기복이 심해지게 되므로 차라리 자기의 재능이나 전문기술 조금이라도 라이센스, 그러니까 크지 않은 라이센스 가지고 인내 공부하는 거 갖고 딸 수 있는 거 말고요. 바짝 공부해 갖고 머리 갖고 딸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이, 삼 년 만에 끝낼 수 있는 거. 이런 쪽으로 전문기술 라이센스를 가지고 차라리 낮은 직급으로 직장을, 기술 가지고 가는 직장 있잖아요. 자격증 갖고 가는 직장. 그런 걸로 가야지 그래도 무난하게 사라진다. 이게 최고의 방법인 거예요. 그럼 갑목이니까는 뭐예요? 이 목기운이니까는 바로 교육도 되고요. 전문기술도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해라고 하는 글자 그대로 써서 역마의 물이죠. 그죠? 그러면 해운 이런 것들도 될 것이요. 바다 멀리도 될 것이요. 이건 떨어져 사는 거죠. 어, 바다 건너 바다 멀리. 이런 쪽으로 가가지고 전문기술을 획득해서 산다면 수월해지게 사라지게 된다. 저런 사람이 무역을 한다 그러면 어찌돼 해외 말리 가가지고 어 뭐 바다 해중의 갑목이니까 요 동쪽을 상징하잖아요. 예, 요게 일, 제일 해는 거의 다가 일본이거든요. 어, 그럼 일본 쪽으로 가가지고 무역을 하는데 가급적이면 직장에 있으면 제일 좋은데 이 사람이 행여 사업길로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대꾸받고가 심하게 돼서 한번 털렸다가 목돈 벌었다가 털렸다가 목돈 받았다가 막 이러면서 대꾸받고가 심하게 되는 사업길을 가게 될 것이다. 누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나? 뭐, 그렇지만 어쩔 수 없다. 그 다음에 공망으로 간다면 자공망이죠. 비견공망인데 비견이 공망 맞았다라고 하는 건 경쟁심이 약화됐다는 소리죠. 예. 비견이 공망 맞았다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인 논리라면은 경쟁심 약화. 그렇지만 이미 이 팔자 자체는 겁재라고 하는 놈을 일지에 갖고 있었기 때문에 경쟁력이 그래 많이 약화되진 않아요. 공망은 이게 맞았지만. 근데 이 놈은 뭐죠? 건록이죠. 건록은 뭐죠? 록을 세웠다, 봉급받을 힘이 생겼다, 관으로 가기에 좋은 놈이 건록이거든요. 근데 이 관이 공망 맞았다라고 하는 소리는 직장이 순탄하게 들어가지는 않을 것이다. 국영수 공부해가 나름대로 그냥 일반 스펙을 좀 쌓아갖고 가기에는 쉽지 않으므로 끝끝내 뭘로 가야 된다? 자기의 전문 라이센스를 팍 따야 된다. 그 다음에 축이라고 하는 공망은 편관이에요. 자, 편관이 공망 맞았다. 편관은 내를 오라가라 하는 놈, 나를 컨트롤하는 놈이죠. 근데 그것이 공망 맞았으니 내를 오라가라 하는 놈이 없고 나를 컨트롤하는 놈이 없고 나를 잡아갈 놈이 없으니 더욱더 기고만장해진다, 안 해진다? 더욱더 기고만장해짐으로 성격이 남 앞에서 와일드하게 가든 어떻게 가든 이 비상한 머리를 가지고 마음껏 자기가 해보려고 한다. 타고나기를 무서운 게 없다. 걸리적거리는 게 없다. 내를 잡아갈 놈이 없다 생각을 하고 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편관이 공망 맞았으니까 또 특별히 내를 잡아갈 놈이 직접 나타나지도 않죠.
그죠? 예, 특별히 내를 잡아갈 일도 없으므로 이 사람이 이런 나쁜 짓을 좀 해도 열 번 한 것 중에 한 번 달리 들어가고 스무 번 한 것 중에 한 번 달리 가지 할 때마다 달리 들어가진 않더라. 예. 자, 대신에 편관이 공막 맞으시 하나 좋은 건 있죠? 군대를 좀 수월하게 갈 수는 있겠죠. 편관은 틀이니까 그 틀 안으로 못 들어가게 하니까 군대를 간다면 공익요원이 된다든가 안 그러면 남들이 못 가는 아주 수월한 그런 군대 생활을 하고 나올 수도 있다. 여자 입장에서는 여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계일날 가뜩이나 음이잖아요. 그죠? 가뜩이나 음인데 얘 또 음이 왔으니까 솔직히 피곤함 그 자체거든요. 여자한테는. 공무, 근데 가뜩이나 음인데 음이 편관이 왔으면 억수로 귀찮았고 억수로 힘들어야 되고 이놈이 양인인데 계일주의 축이 양인이잖아요. 근데 그놈이 공막 맞았으므로 해로움이 여자에게는 그 해로움이 작아지는 일들이 생긴다죠. 원래는 더 당해야 되는데 오히려 덜 당하는 일이 된다. 자, 그러면 오늘 요 정도까지 계해 일주를 마치고 이제 육십갑자를 전부 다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정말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